안녕하세요, 파차브로입니다. 네, 지난 이틀 동안 제 액상 나눔글에 여러분이 응모를 해주셨는데요. 총 인원은 사백사십삼 명으로요. 와, 너무 많은 인원수가 응모를 하는 바람에 어, 저도 이렇게 너무 놀랐습니다. 그래서 그 인원, 이 사백사십삼 명의 인원들을 이제 추첨을 좀 해봐야 되는데요. 그 추첨 방식은요, 번호표 뽑기 방식으로 진행하겠습니다. 올드스쿨 방식으로 진행을 할 건데요. 저 번호표는 제가 미리 여기 봉지 안에다가 다 잘라서 넣어놨습니다. 혹시라도 제 손에 제 글씨, 손글씨가 마음에 드시지 않을 것 같아서요. 제가 다 컴퓨터로 타이핑 쳐가지고요, 가지고 왔습니다. 자, 진행을 이제 한번 해볼 건데요. 자, 먼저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홉 분, 자, 누가 나오실지, 아, 정말 이제 기대가 되는데요. 자, 번호표는 웬만하면 고루고루 나올 수 있도록 하는 게 좋겠죠. 자, 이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당첨자. 자, 번호는요, 몇 번이냐? 야, 가장 후반대네요. 끝에서 세 번째, 사백사십일 번이 나왔습니다. 사백사십일 번. 자, 그다음 두 번째 당첨자. 두 번째 당첨자는요. 어, 두 번, 또 두 번째도 후반부에서 나왔네요. 삼백이십 번입니다. 삼백이십 번. 자, 또 세 번째 후보 당첨자 뽑아보도록 할게요. 세 번째 당첨자는요. 자, 하나 잡혔습니다. 하나 잡힌 게 아니구나. 다시 넣어야 되겠다. 자, 세 번째 당첨자는요. 손이 커가지고 잘 안 잡히네요. 자, 세 번째 당첨자는 이제 이백 번대입니다. 이백사십칠 번. 이백사십칠 번이에요. 자, 사백 번대 한 분, 삼백 번대 한 분, 이백 번대 한 분 딱 나왔네요. 자, 이제는 백 번대를 한번 뽑아보겠습니다. 백 번대 나와라. 잡았다. 하나냐, 두 개냐? 하나다. 어, 딱 나왔네요. 백십육 번. 백십육 번 나왔습니다. 자, 이제 각 백, 어, 백 번대별로 하나씩 나왔고요. 이제는 자, 여기 영 번부터 일 번부터 백 번 사이만 나오면 되겠네요. 자, 한번 뽑아보자. 자, 하나 잡혔습니다. 자, 아, 아쉽습니다. 자, 이백이 번, 이백이 번 나왔고요. 자, 네 번째, 다섯 번째 당첨자가 나왔습니다. 자, 그 다음 여섯 번째 당첨자, 여섯 번째 당첨자. 종이가 하나만 잡혀야 되는데 또 두 개가 잡혔나 본데. 자, 최대한 털 때까지 털어보고 나왔다. 네, 사백삼십이 번, 사백삼십이 번 나왔습니다. 자, 일곱 번째 갑니다.
일곱 번째, 일곱 번째 당첨자는요, 종이가 하나만 잡혀야 되는데 또 두 개 잡혔어요. 자, 나왔습니다. 자, 삼백오 번, 삼백오 번이고요. 자, 나머지 두 번, 나머지 두 분의 당첨자는 좀 웬만하면 일 번에서 백 번 사이에 나왔으면 좋겠는데, 자, 한번 좀 봐야 되겠네요. 자, 웬만하면 다시 한번 또 흔들어가지고 나올 수 있게끔 만들어 볼게요. 자, 자, 제발. 자, 나왔다. 오! 나왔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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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칠십삼 번입니다. 칠십삼 번이고요. 자, 지금 총 여덟 분 나왔고요. 마지막 한 분 뽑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 한 분은 자, 누가 될지 모르겠네요. 자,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와라. 하나냐, 두 개냐, 하나냐, 하나구나. 자, 마지막 번호 백구십삼 번, 백구십삼 번입니다. 이상 총 아홉 분 당첨되셨고요. 이 당첨되신 번호분들의, 당첨되신 이 번호에 해당하는 닉네임 분들에게, 닉네임 분들에게 제가 쪽지로 다 각각, 어, 메시지를 보내드릴 테니까는요. 쪽지 받으신 분은 저한테 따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추첨 시간이 다 끝났습니다. 어우, 너무 제가 이제 생각하기로는 그냥 이백 명? 이백 명도 안 될 거라고 이제 생각을 했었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렇게 참가를 해주셔가지고요. 어, 너무 놀랬습니다. 놀라기도 했지만은 사실 조금 걱정도 되기도 하지만 더 큰 마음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응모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마음이 더 큽니다. 자, 앞으로 제가 이제, 어, 신규 액상을 이제 계속 이제 만들어낼 거예요. 제 신규 액상 나올 때마다 그 런칭 전에 여러분들에게 미리, 어, 나눔으로 진행을 해가지고요. 여러분들 미리 한번 액상을 맛을 보시고, 그리고 괜찮다고 하시면 이제 제가 신규 액상 런칭을 했을 때, 어, 구매하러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액상 런칭이나 저희가 제 이제 회사가 저, 어, 제 가게가 이제 오픈되는 거는요, 유월 중으로 아마 마무리가 될 것 같아요. 아마 유월 달부터는 여러분들이 제가 만든 액상을 직접 구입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앞으로도 이렇게, 어, 나눔으로 찾아뵈서요, 여러분들에게 한 걸음 더 다가가고 더 열심히 하는 파차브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